여러분들이 모르셔서 그렇지 야옹이들의 행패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아주 그냥 저것들 아주 그냥 달리기 하고 우다다다 하고 난리가 아니에요. 달리기 하고 아무도 안 들어와 계시니까 오 분만 기다리고 아무도 안 들어오시면 방송 끝내겠습니다. <laughs> 밤 열두 시 반에 라이브를 켜고 있으니 누가 들어올 리가 없지. 딱 오 분만 형식적으로 오 분만 딱 켜고 제발 아무도 댓글 달지 말아주세요. 어, 딱 오 분만 있다가 어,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댓글 다는 사람 저한테 미움받습니다. 어우. 아, 댓글이 귀엽고 달리고 하는구나. 비행기 마저 만들어야 된다고. 왜 들어오시고 그러세요? 안녕하세요 민들레님, 안녕하세요 전희님, 안녕하세요 남경신님, 안녕하세요 아하님, 안녕하세요 이사야님, 안녕하세요 임순수님, 안녕하세요 케이나해님, 안녕하세요 수선아님. 아우, 정말 수선아님 오래간만에 뵙는 것 같네요. 예전에 그 수선아님 맞으시죠? 예. 아무튼 뭐 계속 좀 많이 바빴어요. 좀 많이 바빠가지고 연휴인데 연휴에도 순천 여수 출장 갔다가 돌아와서도 토요일 날도 행사가 있었고 좀 일이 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삼십 일 날 갑자기 이제 <clears throat> 보통 이제 제가 아무래도 많이 하는 사건들은 보건의료 관련된 사건이 많아서 보건의료 관련된 사건은 영장이 청구된 일이 거의 없어요. 영장이 청구된 일이 거의 없고 특히나 구속영장이 청구된 일은 정말 드물거든요. 압수수색영장은 가끔 청구가 되고 하는데 구속영장이 청구되는 일은 정말 드문데 삼십 일 날 제 의뢰인 중에 한 명이 갑자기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어요. 사실 제가 변호사를 하면서 구속영, 제 의뢰인이 구속영장이 청구가 된 게 처음이었어요. 제 의뢰인이 구속영장이 청구가 된 게 처음이었는데 어, 좀 영장, 구속영장 실질심사 가는 게 처음이기도 했고 막상 이게 사건이 딱 터지잖아요. 그러면 담당 변호사 입장에서는 그 사건 전체를 다시 한번 봐야 돼요. 지금까지 왜 구속영장 청구를 전혀 예측도 못했는데 왜 구속영장을 갑자기 청구를 했을까?
일 년 가까이 수사하던 사건인데 왜 구속영장 갑자기 청구를 해가지고 일이 이렇게 복잡하게 됐을까? <clears throat> 어, 사실상 자백하는 사건이었고, 자백하는 사건이었고, 증거도 크게 문제가 없었는데 구속영장이 청구가 돼서 연휴, 징검다리 연휴 내내 영장실질심사하고 그 국회의원 선거 무효 사건을 계속 매달려 있었어요. 계속 매달려 있었는데, 아무튼 이제 오늘 오전에 영장실질심사가 있었고, 아이, 제가 담당인데 당연히 기각이죠. <laughs> 영장 기각이 됐어요. 영장 기각이 됐고, 그리고 이제 국회의원 선거 무효 사건도 이제 이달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거든요. 이달 변론 준비기를 마치고, 변론 준비기를 마치고 이제 본격적으로 재판을 들어갈 거다. 저는 재판 안 들어갈 줄 알았어요. 계속 질질 끌 줄 알았는데 의외로 대법원에서 기일을 잡았어요. 기일을 잡아, 잡고 예측, 조심스러운 예측이긴 한데 위법성은 있다고 보는 것 같아요. 재판부에서도. 근데 선거 무효 사건이 인용이 되기 위해서는 어, 위법성만 있어서는 안 돼요. 위법성만 있어서는 안 되고 선거 결과에 영향을 미쳤다는 입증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부분이 있어서 계속 거기에 매달려 있고, 어, 고양이들은 계속 할퀴어대고, 흠이, 저, 저 짝깔 새끼 저 보이죠? 제가 오늘 저 할켜가지고요, 피 엄청 봤습니다. 고양이들은 할켜대지, 비행기는 만들어야 되지, 운동도 해야 되지, 밥도 먹어야 되지. 정말 좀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라이브를 할 만한 시간이 없었어요. 라이브 할 만한 시간이 없었고, 지금 이제 시월이 되니까, 시월이 되니까 이제 밀려났던 골프가 우르르르 잡히기 시작해요. 밀려났던 골프, 골프 라운딩 모임들 잡히기 시작하고, 또 이제 가을 되면 각종 학회 생기면서 또 학회에 강의를 꽤 많이 가거든요. 강의, 사실 얼마 전에도 광주 의사협회에서 강의를 해주고 왔는데, 강의도 또 은근히 많이 잡힙니다. 은근히 좀 많이 잡히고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쓸데없이 정, 돈은 안 되는데 쓸데없이 정신, 죄송합니다. <laughs> 맥주를 마셨더니 저도 모르게 그만.
쓸데없이 정신이 없어서 자, 라이브 할 틈이 없었습니다. 요즘 아주 뉴스가 난리가 아니죠. 뉴스가 아, 뉴스만 틀면 이건 이런 거니 저건 저런 거니 아주 그냥 온통 뉴스가 딱 한 명 이야기밖에 안 나와요. 공천 개입부터 시작해서 주가 조작, 거기에 이제 무슨 황제, 자기가 무슨 여왕폐한 줄 아는지 어쩐지 일 인 공연을 하고 자빠져 있질 않나, 그 와중에 또 해외에 기어 나간다고 하지 않나. 여러분들 기억을 한번 상기시켜 드릴게요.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새날에서 한 이야기일 거예요. 총선 전에 한 이야기인데, 어, 총선 결과가 어떻게 되든 총선이 끝남과 동시에 김건희가 더욱 나대는 꼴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더욱 나대는 꼴을 보게 될 것이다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정말 짧게 나댄 다음에 아주 빠른 속도로 날아가 버리실 것 같아요. 이번에 이제 특검법이 기, 저기 뭐야 재의결을 통과하지 못했죠. 재의결을 통과하지 못하고 폐기가 됐는데, 어, 여러 가지 이유에서 사실 폐기가 될 수밖에 없었어요. 폐기가 될 수밖에 없었고, 폐기가 된 게 다행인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폐기가 된 게 다행인 부분도 분명히 있는데, 한 가지는 확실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뚝이 터졌어요. 이게 내부적 다툼이고 김건희파와 윤석열파의 피 튀기는 싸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야기를 제가 제일 먼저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이야기하고 그 이야기를 뭐 보고 받았는지, 물론 이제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똑같은 생각을 했을 수 있죠. 똑같은 생각을 해서 했는지 모르겠지만 권력의 중심이 빠른 속도로 이동을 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김건희 중심의 권력 구조가 순식간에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정보가 새어나오는 수준도 그렇고, 정보가 새어나오는 양도 그렇고, 대통령실이 대응을 못하는 거는요, 정보의 균형이 깨졌다는 거예요. 정보의 균형이 완벽하게 깨져 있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그 정보를 통제를 못하는 겁니다. 얼마나 밖으로 새 나갔는지, 어떤 데이터가 누구를 통해서 새 나갔는지, 텔레그램이 있는지 없는지, 전화가 녹취가 됐는지 안 됐는지 전혀 파악 자체를 못 해버리기 때문에 그냥 침묵으로 일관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는 이번에 해외 순방을 나가는 것도 그런 이유라고 봐요. 명태균 이야기가 나오는데 명태균은 그냥 빙산의 일각입니다. 자, 천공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도 천공이 어, 용산을 장악하고 있다는 생각은 굉장히 순진한 생각일 수 있다, 천공이 아닐 수 있다라고 여러 차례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명태균도 마찬가지예요. 명태균도 마찬가지고 그냥 다중인격자 비슷한 거예요. 너무 많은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머릿속에. 정말 우리가 모여서 횃불을 들어야 될 날이 그닥 멀지 않았다. 방구 끼다 보면 똥 싸는 법입니다. 똥 싸다 보면 설사 나와요. 근데 지금 방구가 너무 잦죠. 지금 이 정권이 우리가 정신이 나가서 그렇지 아직 삼 년도 안 됐어요. 삼 년도 안 됐습니다. 근데 김건희에 대해서 치명적일 수 있는 자료들이 벌써 유출이 되고 있어요. 놀랍게도 윤석열에 대해서는 치명적인 자료가 안 나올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왜? 한 일이 없거든. 한 일이 없어. 그러니까 치명적인 게 있을 일이 없는 거야. 그냥 좀 많이 놀았다, 요 정도나 나올 수 있겠죠. 아무튼 그래요. 아무튼 그래서 보고 있으면 많이 답답합니다. 많이 답답하고 속이 터지는 가운데서도 저것들이 언제 똥을 제대로 지리는지 흥미진진하게 지켜보고 있긴 합니다. 그리고 오늘 참 어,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하루 동안에 나왔었죠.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하루 동안 나왔었는데, 부산 금정구 단일화 결렬이 나오자마자 조국혁신당에서는 민주당의 조건을 모두 다 받아들이겠다라고 하고, 곧바로 단일화가 성사가 돼서 시월 팔일? 시월 팔일이었나요? 시월 육일이었나 팔일이었나 단일 후보가 나올 거라고 해요. 저는 통큰 양보 정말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는 조국혁신당원이에요. 조국혁신당원이고 저는 조국 장관님 되게 좋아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음번 대통령이 조국이 된다 이런 헛소리를 하는 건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이재명 대표님을 중심으로 해서 정권을 교체해야 된다라는 생각에는 변함이 없어요. 거기에 대해서는 확고한 신념이기도 하고 그냥 그렇게 보여요. 그냥 그렇게 보이고, 조국 대표님은 내가 마음속으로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분이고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하고 존경하는 건 좀 다릅니다. 너무너무 좋아하고 너무너무 존경하는 분이에요. 그분에게 뭔가 도움이 조금이라도 됐으면 좋겠다라는 심정이지만, 그런 심정 속에서도 금정구에서 통큰 단일화 조건을 합의한 거는 저는 너무너무 잘했다고 생각해요. 뭐 그런 부분에서 크게 칭찬한다. 결국은 이 부분이 해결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강화도 쪽에서만 조금 좋은 결과가 있으면 아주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아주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아주 조심스럽게 해보고요. 오늘 방제는 양심이에요. 양심. 양심이 뭐예요? 양심이 뭐예요? 뭐 착한 것, 좋은 것이 양심입니까? 양심에 걸리는 일을 하지 마라, 뭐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잖아요. 양심에 거리끼는 일을 하지 마라. 사실 이 말은요, 아주 잘못된 말이에요. 인간은 양심에 거리끼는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냥 그 사람 양심이 그렇게 생긴 거예요. 양심은요, 누구나 다 다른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나의 양심과 여기 계신 분들의 양심의 모습이 그냥 달라요. 심지어 김건희도 양심은 있어요. 윤석열도 양심은 있을 거예요. 단지 모습이 다를 뿐이에요. 양심의 정의가 뭐냐? 여러 가지에 있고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뭐 양심에 대해서는 선악을 판단하고 선을 명령하며 악을 물리치는 도덕의식이다, 뭐 이런 소리도 있는데, 이게 왜 뜬구름 잡는 소리일 수밖에 없냐면, 그럼 선이 뭐고 악이 뭔데요? 뭐가 선이고 뭐가 악이에요?
선과 악의 개념도 시대에 따라서 늘 바뀌어요. 집단에 따라서 바뀝니다. 한국인한테는 친일이 악이지만 일본 놈들한테는 친일이 선이야. 걔들은 그거 안 하면 죽어. 남한에서야 지도자가 이상하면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겨도 되지만 북한에서는요, 그놈은 죽어요. 탈북한 사람들요, 지도자를 까는 거에 탈북까지 했으면서도 어려워해요. 그러면 정신과적으로 인간의 정신에서 양심은 뭘까? 자동차로 따지면 양심은 브레이크고 자기 이상은 엑셀이에요. 양심은 뭔가를 못하게 하는 힘이고 자기 이상은 뭔가를 하게 하는 힘을 양심이라고 해요. 양심은 네거티브 에너지고 자기 이상은 포지티브 에너지예요. 그러면 양심은 어떻게 생성이 될까요? 어렸을 때 뭔가를 해서 두들겨 맞으면 양심이고요. 어렸을 때 뭔가를 했더니 칭찬을 받으면 자기 이상이 되는 거예요. 어렸을 때 길 가는 고양이를 발로 빵 찼더니 엄마가 와서 너희 놈의 새끼 왜 살아있는 생명체를 괴롭히니? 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 어린아이의 뇌에는 양심이 한 줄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 살아있는 동물을 이유 없이 괴롭히면 안 된다라는 메시지가 한 줄이 들어가요. 근데 길 가는 어디, 어, 길 가, 길 가다가 고양이를 발로 뻥 찼더니, 발로 뻥 찼더니 엄마가 와가지고 아이고 잘했다, 저런 도둑고양이 다 죽여야 돼 라고 하면요, 자기 이상의 한 줄이 그어져요. 아, 길 가는 동물은 괴롭혀도 되는구나. 그러면요, 그 사람은 자라서 동물을 보고 괴롭히는 사람이 되기도 하고 동물을 보고 괴롭히지 않는 사람이 되기도 하는 거예요. 야단을 맞은 사람은 동물을 보면 동물을 괴롭히면 안 된다라고 괴로움을 느끼겠지만, 어렸을 때 동물을 괴롭혔더니 엄마한테 칭찬받은 적이 있는 사람은 내가 저놈도 괴롭히면 칭찬을 받지 않을까? 나에게도 도파민이 분비되지 않을까? 라는 기대를 하고 괴롭히게 되는 거죠. 양심은 생성되는 것이고 교육되는 것이고 백만 명이 모여있으면 백만 명이 다 다른 것이 양심이에요.
왜 갑자기 오늘 방제가 양심이냐? 왜 갑자기 오늘 방제가 양심이냐? 한 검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법조인의 양심에 어긋나지 않게 조치를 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분이 어떤 분이냐? 그분이 어떤 분이냐? 최재형 목사를 수사하는 과정에서 진술을 짜집게 하고 짜맞추게 하고 자기 진술, 자기한테 유리한 진술, 유도 진술하고 그리고 진술을 저지하고 자기 마음대로 결론을 내렸던 그런 분이 양심을 이야기하는 거 보면 사람들이 혼란을 느낍니다. 양심? 강한 사람 앞에 약하도록 교육받은 사람한테는요, 그게 양심이에요. 나의 이익을 추구하는 것에 칭찬을 받으면 그게 자기 이상이 되는 거예요. 거기에서 우리나라 교육의 근본적인 문제가 드러나요. 그게 뭐냐? 우리나라 교육에는 그게 없다는 거예요. 오로지 국영수 머릿속에 꾸겨 넣을 생각이 나오고, 심지어는 요즘 차, 사회, 아니 체육, 미술도 과외 교육을 받는다며요. 오로지 무엇을 양심의 영역에 넣을 것인지 무엇을 자기 이상에 넣을 것인지에 대한 교육이 완전히 결여돼 버렸어요. 거기에다가 요즘은 그게 더 심각해졌습니다. 그냥 공부만 잘하면 돼. 공부만 잘하면 뭐든지 다 용서돼. 그 아이한테는 양심에 뭐라고 써질까요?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위한 교류들이 완전히 사라져 버렸어요, 지금은. 거기에서 파생되는 아주 심각한 문제가 하나 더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창의력을 손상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의 뇌라는 거는 양심과 자기 이상의 포지티브 피드백과 네거티브 피드백을 통해서 사고하고 행동해요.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저하는 행동, 저지받는 행동, 네거티브 행동이 나의 양심을 형성하는데, 아, 요즘의 아이들한테는 그 양심이 생성될 기회를 박탈당하고 있어요. 왜? 위험에 노출이 안 되기 때문이에요. 사람이 위험에 노출돼야 창의력이 발생하고, 그리고 사람 몸에 자기 이상이나 양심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 돌멩이 갖고 놀아보다가 손가락을 찍어봐야, 돌멩이로 가지고 놀다가 손가락을 찍으면 아프구나, 이거 가지고 사람을 때리면 안 되겠구나를 배울 수 있는 거예요. 위험이 있고 그 위험을 극복하는 방법을 배우면서 창의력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위험한 놀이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 위험한 놀이에 노출이 돼야 행동에 원칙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그 위험에 노출됐고 그 위험을 어떻게 응용할지를 생각하면서 창의력이 발생합니다. 근데 요즘 너무 다 안전해. 아이들한테 꾸중만 해도 아동학대래. 길 가다가 손가락 요만큼만 베어도 고소 고발을 일상적으로 합니다. 저야 고맙죠. 고소 고발 일상적으로 하면. 근데 과연 그렇게 해서 세대에게 우리 시대에 필요한 양심과 우리 시대에 필요한 자기 이상을 심어줄 수 있는지, 고통을 극복하려는 노력을 할 필요가 없는데 뇌가 창의성을 왜 만들어요? 돌멩이로 못 박다가 대가리 깨져 봐야 망치를 개발하는 거예요. 돌멩이가 편한데 왜 망치를 개발합니까? 망치도 못 박다가 어깨가 빠지게 생겼어 봐야 이 전동 햄머를 개발하는 거예요. 불편을 경험하고 위험을, 그렇다고 해서 애기들을 저기 뭐야 어디 우크라이나 전쟁터에다 내놓자는 말 아니죠. 근데 모든 게 너무 통제되고 모든 게 너무 제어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인간에게 제대로 된 양심, 제대로 된 자기이상, 제대로 된 창의력이 발생하지를 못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왜 윤석열이 저렇게 술을 많이 먹을까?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어요? 왜 저렇게 술 많이 먹을까? 윤석열은요, 제 생각에 이건 어디까지나 사실 적시가 아니에요. 내가 봤을 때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고무 호수 두들겨 맞으면서 자라다 보니까 양심만 생겨버린 거야. 이거 정말 의외의 이야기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양심만 생겨버린 거야. 양심만 생겨버리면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말했잖아요. 양심 브레이크 같은 거라고. 애가 거짓말을 많이 해서 맞았는지 맞다 보니 거짓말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거짓말만 막, 그 양심만 마구 생겨버린 거예요. 네거티브 에너지밖에 없는 거야. 시키는 대로 해야 한다는 것만 그 사람의 자기 이상에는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 머릿속에 코드 한 줄뿐일 거예요. 시키면 하라. 시키는 대로 안 하면 맞더라. 그러다 대학을 갔어요. 대학을 갔는데 대학 가서 덩치도 좀 있고 술 잘 먹으면 칭찬해 주잖아. 대학교 신입생들이 술 잘 먹으면 칭찬해 줍니다. 옛날엔 그랬어요. 요즘 어쩐지 모르겠어요. 저 형은 술 잘 먹어. 쟤는 술 잘 먹어. 검찰 갔더니 거기서도 술만 잘 먹으면 칭찬 막 해줘. 그러다 보니까 술 잘 먹지, 시키는 거 잘 하지. 아주 쓸만한 무언가가 된 거죠. 걔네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러다 결혼을 했습니다. 얘 머릿속에 프로그램이 한 줄이 있다 그랬죠. 시키면 해라. 자기 스스로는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양심밖에 없어 버려. 네거티브 에너지밖에 없어. 사람이란 건 양심과 자기 이상이 적절하게 섞여 있어서 때로는 양심을 거슬러서 제 자기 이상이 발현되기도 하고, 때로는 자기 이상이 있더라도 양심이 억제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제대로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저는 거짓말 못한다고 한 적이 없어요. 걔한테는 거짓말을 하는 게 양심일 거예요. 왜? 거짓말 안 하면 더 맞았거든. 거짓말을 해봤더니 잘 빠져나가.
양심이란 건 그런 거예요. 양심의 가책이라고 하는데 그 양심의 가책의 지점이 달라요. 오십 대에 결혼한 거 가지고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 오십 대에 결혼, 오십 대에 결혼한다고 뭐라고 하면 저는 어떡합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아주 몹쓸 사람들이네. 응? 사람이 오십 대에 결혼할 수도 있고 육십 대에 결혼할 수도 있는 거지. 아니, 피의자와 사랑에 빠졌다는데 뭔 말을 하겠습니까? 사랑 안 되잖아요. 어? 아휴, 아무튼 그래요. 오늘은 잠시 잠깐 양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봤어요. 양심의 용법을 도대체 어떻게 쓰고 있는가 하는 이야기, 이 생각이 들어서. 그냥 인간은 다 달라요. 뭐랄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언제, 언젠가 전에 한번 뇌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었는데 언젠가 뇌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근데 세월이 하수상에서 뇌에 대한 이야기를 할 시간이 있을까 싶어요. 물론 이제 제가 뇌에 대한 전문가는 절대 아닙니다. 뇌에 대한 전문가는 절대 아니고, 제가 그동안 읽어왔던 책들의 조각조각 조각 나열해서 내가 깨달은 것들을 언젠가 이야기할 날이 있을 수 있겠죠. 자, 열두 시 넘고 한 시가 돼갑니다. 한 시가. 저는 내일 또 일하러 나가야 돼요. 내일 또 일하러 나가야 되는 관계로 오늘 라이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라이브는 여기까지 하고, 자, 몰라요. 일요일날 할 수 있으면 하고, 안 할, 안 할 거면 안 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에휴, 바쁩니다. 바빠. 자, 다들 좋은 하루 좋은 밤 보내시고요. 안녕, 빠이빠이, good night입니다. 늘 그렇듯 급방종입니다. 안녕, 빠이빠이, good night. 자, 고양이 보세요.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자, 방송하면 여기 이러고 있습니다. 자.